안녕하세요. 이제 봄이 오려는가 봅니다. 우와, 두봉산이 보이나요? 네, 저 뒤에 보이는 것이 두봉산인데요. 오늘은 잠깐 쉼을 얻으려고 서울 둘레길에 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때로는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. 항상 어느 곳에 앉아서 무언가를 생각해 내려고 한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나와 대화하는 시간을 갖다 보면 새로운 아이디어들 떠오르고, 아, 맞아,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오늘도 그런 시간을 가져보기 위해서 나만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.